대낮에 은행에서 강도 행각을 벌이려던 남성이 시민과 직원들에 의해 단 2분 만에 제압됐습니다. 이 남성은 검정 비닐봉투로 감싼 총을 겨누며 돈을 담으라고 위협했는데 알고 보니 공룡 모양 장난감 물총이었습니다. 김유나 기자입니다.
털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한 남성이 여행 가방을 끌고 은행 안으로 들어옵니다. 비닐봉투로 감싼 총을 겨누며 가방에 5만 원짜리를 담으라고 외치자 은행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합니다. 놀란 고객들이 밖으로 뛰쳐나갔는데 다시 붙들려와 무릎을 꿇었습니다. 그런데 그 순간 한 시민이 남성에게 달려들어 총을 빼앗습니다. 이어 직원들이 남성을 덮칩니다. 시민과 직원들이 남성을 단 2분 만에 제압하면서 강도 행각은 미수로 끝났습니다. 비닐봉투를 벗겨보니 남성이 겨눈 건 공룡 모양의 장난감 물총이었습니다. 진짜 총기였다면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던 상황. 모두 당황한 순간 기지를 발휘한 건 특공대 출신 박천규 씨였습니다.
겁도 많이 났었지만 그때 그 범인은 한 손으로 총을 갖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두 손으로 하면 충분히 그걸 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
은행 직원들이 평소 해오던 대응 훈련도 빠른 대처에 도움이 됐습니다.
저희 직원들과 또 주변 분들이 또 다치시면 안 되시기 때문에 제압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훈련이 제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경찰은 남성이 생활고로 범행을 저지르려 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 중인 한편 검거에 큰 역할을 한 시민에게 감사장을 수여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김인아입니다.